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프로젝트 매니저인 데이터 PM은 교통, 의료, 스마트팜, 스마트 팩토리, 물류 등 분야를 막론하고 고객사가 원하는 데이터를 가공해 인공지능 학습 dataset으로 구축하고 보급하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관리하는 전문가입니다. 학습용 데이터 구축 프로젝트 데이터 PM은 인공지능 학습 모델 기반의 인공지능 서비스와 제품에 대한 요구사항을 정확히 파악하고 최고의 인공지능 기반 서비스와 제품을 개발하는 개발자와 소통하며 세상에 흩어진 데이터들을 모아서 보다 스마트한 인공지능 구현을 위한 dataset을 창출해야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기까지의 과정에는 인공지능 학습 dataset을 최적으로 가공하고 구축함으로써 인공지능이 원활하게 기계학습을 하도록 돕는 데이터 PM의 노력이 있습니다. 데이터 PM은 텍스트, 음성, 이미지 등 다양한 종류의 데이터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관리 구축해서 인공지능을 위한 교과서를 만들어줍니다. 고객사의 요구사항에 맞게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를 직접 수집하고 가공하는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운영하죠. 구체적으로는 프로젝트 수행계획 수립, 작업자 대상 매뉴얼의 제작과 교육, 그리고 작업자 근태 관리, 이슈사항 점검, 일정 관리, 납기일 준수 등 일련의 프로젝트 진척사항 관리와 함께 데이터 검수와 검수팀 관리를 통한 품질 관리, 그리고 고객사 커뮤니케이션이 데이터 PM의 주요 업무입니다.
데이터 PM이 진행하는 데이터 구축 프로세스는 일반적으로 준비, 획득, 정제, labeling, 검사 단계를 거칩니다. 구축 단계별로 어떤 작업을 수행하는지는 1강에서 본 AI 챗봇에 활용되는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를 예시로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어 대화 요약 데이터 구축을 담당한 데이터 PM 김하나 씨는 준비 단계에서 작업 도구 선정 등 작업 환경을 구축하고 획득할 데이터의 규격과 조건 등 작업 대상을 선정했습니다. 데이터 제공기관을 검토한 김하나 데이터 PM은 크라우드 소싱으로 작업자를 모집하겠다고 결정했고 크라우드 워커들과 계약을 체결해 작업자를 확정했습니다. 그리고 작업 지침서를 작성하고 가이드 동영상을 제작했습니다. 획득 단계에선 메신저 대화 원문을 수집했습니다. 이렇게 수집 또는 생성한 데이터를 원시 데이터라고 합니다. 정제 단계에서는 수집 요건을 미충족하는 대화를 삭제하는 등 부적합 데이터를 선별했고 대화 속의 개인정보를 마스킹, 비식별화하고 민감한 정보를 삭제했습니다. Labeling 단계에서는 데이터 labeling 작업 인력을 교육하고 비식별화 데이터를 요약해 요약 데이터를 구축하고 이렇게 요약한 데이터의 유형 및 주제를 구분한 labeling 데이터를 만들었습니다. 검사 단계에서는 요약문이 기준에 부합되는지를 확인해 검사를 완료했고 외부 기관의 품질 인증을 받았습니다. 데이터 PM은 이러한 일련의 과정이 계획한 일정 내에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관리합니다. 현직 데이터 PM들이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방법에는 폭포수, agile, 하이브리드, critical path 분석법, critical chain 프로젝트 관리, 식스 시그마 등 다양한 방법론이 존재합니다. 각각의 방법론이 어떠한 긍정적인 혹은 부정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를 이해하고 프로젝트의 규모와 비용, 목표, 위험 요소, 복잡성, 이해관계에 따라 적합한 방법론을 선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프로젝트를 계획한 일정 내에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한 관건은 바로 인력 관리일 것입니다. 인공지능은 다양한 영역에서 인간의 노동력을 대체하고 있지만 인공지능의 개발에는 인력이 필수적으로 투입됩니다. 특히 인공지능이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을 만큼 대량으로 데이터를 구축하기 위해선 수많은 인력을 투입해야 합니다. 인력 관리는 프로젝트의 속도와 완성도를 좌우하기 때문에 데이터 PM의 역할이 특히 중요합니다.
데이터 PM은 데이터 특성 및 활용 목적, 필요한 작업자 인원과 노동 환경 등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 적합한 인력 운영 방식을 선정해야 합니다. 인력 운영 방식에는 내부 조직 활용, 전문업체 아웃소싱, 크라우드소싱 또는 혼합 방식이 있습니다. 내부 조직 활용은 기계학습 훈련에 대한 높은 수준의 이해가 필요한 작업, 작업 결과에 대한 매우 긴밀한 피드백을 요하는 경우에 적합합니다. 전문업체 아웃소싱의 경우 기계학습에 대한 이해도는 낮아도 되지만 전문 지식과 숙련도가 필요해 내부 직원이 수행하기에는 어려운 작업에 적합합니다. 법률이나 의료 등의 전문 지식이 필요한 프로젝트가 그 예입니다. 크라우드 소싱의 경우 단기간에 대량의 작업을 처리해야 하거나 다수 사용자의 작업이 필요하며 개인정보 보호 및 기밀성 수준이 낮은 작업에 적합합니다. 그리고 데이터 PM은 작업자 기준을 수립하고 선발합니다. 작업자 기준은 프로젝트마다 다르지만 어떤 프로젝트든 작업자는 정확도와 성실성을 갖춰야 합니다. 작업자의 실수가 많을수록 프로젝트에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작업자의 성과를 측정하는 기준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 기준이 제대로 마련되지 않는다면 작업자의 동기부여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 크라우드 소싱 작업자와 같이 정확한 노동시간을 측정하기 어려운 작업자에 대한 임금 또는 보상 지급 기준을 정의하는 것도 데이터 PM의 몫입니다. 이후에는 작업자 관리에 힘써야 합니다. 도중에 작업자가 바뀌거나 추가 투입되는 등의 인력 변동도 많이 발생하니 데이터마다 작업자를 정하고 기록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각 작업자의 진행률, 시간당 평균 작업량, 검수량, 예상 종료 일정 등의 지표들을 통해 생산성과 정확도를 파악하면 작업자들이 어떤 환경에서 최대의 능률을 발휘하는지를 테스트하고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작업자별 작업 현황뿐만 아니라 데이터의 작업 현황 역시 꾸준히 확인해야 합니다. 데이터 분포가 고르게 작업되고 있는지를 확인해 편향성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Labeling 오류에 대한 관리도 필요합니다. 아무리 철저하게 준비해도 실제 작업 단계에서는 예상치 못한 이슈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이드를 사람마다 다르게 해석하기도 하고 여러 오기나 누락 등의 휴먼 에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검수 과정에서 발견한 오류를 기록해두고 만약 특정한 패턴이 관찰된다면 가이드를 수정하거나 작업자를 재교육하는 등의 방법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Labeling 오류를 발견하고 수정을 요청하는 것이 검수자의 역할입니다. 이러한 검수자의 기준을 수립하고 선발하는 것은 데이터 PM의 역할입니다. 검수자는 생산성과 정확도가 높은 작업자 중에서 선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검수자 역시 관리가 필요합니다. 데이터 PM은 검수자 관리를 위해 검수자별 검수 통계 결과를 확인해야 합니다. 검수자의 작업이 불성실하다면 다른 검수자에 비해 검수 적합 혹은 부적합 비율이 비정상적으로 높게 나타나거나 검수 시간이 비정상적으로 짧게 나타나는 등의 지표가 확인될 것입니다. 이 경우 데이터 PM은 전문 검수자를 통해 작업물을 샘플링해서 검수 결과를 확인해야 합니다. 실제 프로젝트 과정에서는 다양한 부정검수 사례가 발생합니다. 검수자가 부정수익을 챙긴 경우, 검수자가 매크로를 사용한 경우, 검수자가 검수 기준을 미숙지하여 주관적 판단으로 검수를 진행한 경우, 검수자가 임의적으로 작업을 삭제한 경우, 검수자가 작업자와의 갈등을 유발한 경우 등이 있습니다. 데이터 PM은 부정 검수자를 발견한 즉시 해당 업무에서 배제해야 합니다. 그리고 해당 작업자의 작업 내역을 추적 및 재확인, 재작업해야 합니다. 이렇게 데이터 프로젝트 운영 과정의 전반을 매니지먼트하는 전문가로서 데이터 PM의 역량은 데이터 품질을 좌우하고 나아가 인공지능의 성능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